네, 안녕하세요. 오늘한입. 이번에는 순두부찌개, 맑은 순두부, 뭐 백순두부탕, 찌개, 뭐 그런 개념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왜 이런 거 생각날 때 있잖아요. 그 맑은 국물에 뭐 멸치 우려내서 음, 담백하게 먹고 싶은 날 그렇게 한번 했고요. 자, 일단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. 저는 물 팔백을 넣어줬고, 음, 일단 계량컵 같은 거는 하나 사용하시면은, 음, 편해요. 편하실 거예요. 뭐 하다가 그때그때 그 느낌도 알 수 있고, 아, 이 정도 물 넣었을 때 얼마나, 얼마가 되겠다 하는 그런 감? 네. 저는 일단 물 삼백을 넣어줬고, 일단 불을 올려주고 기본적인 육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육수는 집에 뭐 저런 표고가 있으면 표고 하나 넣어주시고, 뭐 다시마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, 뭐 일단 육수 만들 때 뭐 사용하는 건 뭐 다양하게 많이 있잖아요. 음, 그거 뭐 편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멸치를 한번 사용했고요. 어, 그 예전 영상에는 아마 이런 육수 내는 게 많이 없었을 거예요. 네, 제가 귀찮아서 집에서 육수를 따로 안 내다가, 음, 멸치 육수 뭐 이런 국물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. 네, 그걸 위해서 이번에는, 이번에는 한번 다시 멸치를 넣습니다. 일단 넣을 때 저 밑에 똥은, 음, 저기 머리 밑에 보이시면은 지금 화면 나오듯이 어, 저기만 이렇게 잡아서 똑, 예, 찢어주면, 찢, 잡아 뜯는다? 예, 찢어준다? 뭐 그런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뭐 야채는 애호박 반 개하고 홍고추 조금, 그 다음 순두부 하나, 어, 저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먹었고요. 음. 왜 집에서 그냥 빨리빨리 하기 편하고, 어, 좋습니다. 저 정도가. 그래서 애-, 애호박 반 개를 좀 잘라주고 있고, 어, 저렇게 약간 은행잎 모양으로 반을 자르고 자르고, 그 다음 얇게 뭐 살짝만 끓여줄 거니까 얇은 두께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어, 왜 이런 거 막 되게 생각날 때 있잖아요. 그냥 뭐, 어, 순두부찌개 담백하게 먹고, 음, 그냥 요거는 남녀노소 좀 좋아하고 자극적이지 않고 좀 이제 자극적인 반찬하고 같이 먹기에 좋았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멸치 건져주는 건 저건 한 이십 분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하면 또 냄새도 나고 약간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. 자, 국물 색깔 보이시나요? 대충 이제 멸치 향 좀 나고, 어, 느낌이 온다 싶으면은 이제 젓가락이나 뭐 채반 갖고 건져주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 간은 이제 새우젓 한 숟갈 넣습니다. 새우젓 한 숟갈하고 까나리 액젓 한 숟갈, 뭐 그거 두 개 갖고 간을 맞췄고요. 어, 저 정도 간이면은, 음, 상당히 되게 담백해요. 예, 짜지 않고, 저거는 확실히 안 짭니다. <laughs> 안 짜고 담백하고 심플하고. 네.
그래서 지금 새우젓하고 까나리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순두부 하나 준비했던 거 잘라주고, 그 다음 애호박 했던 거 두 개 같이 넣어줍니다. 어, 순두부 하나 양은 아마 거의 비슷하니까 일반적으로 슈퍼에서 파는 저 정도 양, 저 한 봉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저러고 나서 한번 끓어올리면은 뭐 거품, 이제 첫, 첫 번째 거품 생기잖아요. 저런 건 좀 이제 약간 제거해 주시는 게 좀 더 이제 깔끔하게 나옵니다, 맛이. 어, 이런 거 되게 담백하고 괜찮았어요. 전 이날 그 빨간색 제육볶음 뭐 좀 자극적인 거 같이 먹었는데, 어, 참 되게 잘 어울리고, 음, 좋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일단 다진 마늘 한 숟갈 넣어서 이제 그 마늘향? 뭐 그렇게 해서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간을 한번 봐주었고, 어, 이거 되게 쉽죠? 이런 거는, 음, 정말 쉬워요. 쉽고, 옆에 지금 홍고추 준비하고 있는 거 지금 화면에 약간 보이네요. 저거하고, 어, 계란 하나, 뭐 계란 하나 이제 풀어서 넣었거든요, 지금. 근데 뭐 저거 이제 약간 수란처럼 통째로 먹고 싶다 하면은 뭐 날로 딱 생으로 넣으면은 이제 먹을 때 톡 터져갖고 반숙 같은 느낌? 뭐 그런 것도 나고, 뭐 이건 뭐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되게 이제 맛있어지고 있죠. 이거 한 번만 끓으면 돼요. 뭐 따로 딱히 뭐 또 익힐 것도 없고, 음, 간단하죠. 네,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한 바퀴 돌리면서 한 번만 딱 끓여주시면은 불 끄면 되고, 어, 요 상태에서 이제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뭐 청양고추를 넣든지 후추를 좀 더 넣든지, 아니면 뭐 간이 너무 심심하다 하면은 뭐 소금 정도 약간 뭐 그 정도만 넣으시면 되고, 자, 이렇게 한 번만 훅 끓으면 됩니다. 뭐 육수 내는 것 때문에 시간이 약간 걸렸지, 일단 육수 내는 거 먼저 올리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재료 준비해 주시고 하면은 한 이십 분이면 충분, 이십 분이 아니고요, 이십 분, 삼십 분? 아니 뭐 그 정도도 안 걸려요. 금방 끝나요.